저렇게 눈 밑에 블러셔를 하면 정말 어려 보이나요?
사실 그냥 동안 메이크업 하고 싶다, 어려 보이고 싶다 할 때는 웃었을 때 올라오는 볼 위쪽, 이쪽에 포인트를 주는 게 굉장히 어려 보여요.
안 웃어도 웃고 있는 것 같거든요.
네,
네.
광대가 이렇게
맞아요.
네, 네, 네.
올라와 있는 것 같은데.
네.
근데 누구나 가능한가요?
사랑스러운 느낌. 내 연령대 관계없고 누구나 가능하고 어떤 피부도 다 가능하고요.
쌤, 그럼 지금 해보실 수 있으세요?
지금?
예, 아무나 딱 와서.
네. 아.
우리 작가님.
네.
좋아, 좋아.
아, 지금? <laughs> 요즘에는 너무 건조하고 햇빛이 너무 세가지고 여기가 많이 타시는 분들 너무
네.
맞아요.
많고 또 피부가 촉촉해 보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립글로스 택했어요, 오늘.
어.
툭툭 글로스 묻혀놓은 걸 이렇게 툭툭 한 다음에
아니, 지금 글로스를 지금 뚜껑에다가 저렇게 하신 것도 수경쌤이 하니까 되게 뭔가
있어 보여.
있어 보여.
네.
아니, 아무것도 없길래
우리가 하면 되게 재료가, 도구가 없어서 그런 것 같은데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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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.
이렇게 가볍게만 해도 한번 돌려보세요. 좌우로.
보여주세요.
와, 나
좌우로
귀여워.
너무 보고 싶어.
촉촉해지거든요.
보여주세요.
네, 정말 아무것도 없죠. 근데 이렇게 촉촉한 느낌을 주면서 블러셔 하나만 해도 누구나 더 어려 보여.
아, 립스틱으로 하면 좀 부담됐는데 글로스니까 좀 더 편하겠어요.
아, 립스틱 다시 보여드릴까요?
초보들이 하기에.
지금 약간 의상 컬러 맞춰가지고 립 컬러 맞춰서 선택을 했고,
되게 멋있다, 수경쌤. <laughs>
웃었을 때 올라오는 볼 위. 이게 눈인가 싶을 만큼의 볼 위인데 <laughs>
눈인가. 아니, 근데 너무 예뻐.
아, 와.
진짜 가까이서 보면은.
여기는 약간 립스틱이니까 매트한 느낌의 블러셔 느낌이 나고 한번 돌려보시면 이건 글로스라서 촉촉한 느낌의 생기가 나기 때문에 피부가 촉촉하게 어려 보여요.
그러네. 너무 예쁘다.
누구나 어디나 어울리는 게 요 위치에 하면 예쁘다 하는 거고 이렇게 <laughs>
그 립스틱이 더 마음에 들어요. 립스틱 색깔이.
네.
개취.
이제 우리 수경쌤의 메이크업 포인트 강의가 있었습니다.
진짜 예쁘다. 네. 네.
박수!
<laughs> 네네.
와.